안녕하세요. 한라캐스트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지금 한라캐스트가 최고가를 갱신을 해놓고 나서 살짝 눌림 조정 받으면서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아직 매도 못하신 분들 분명히 계실 텐데 어떻게 매도를 하시면 좋은지, 그리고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다음 주에도 좋은 가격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꼭 끝까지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지금 한라캐스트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구월 중순에 들어왔었던 요 네모칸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가 이미 일 차적으로 물량을 매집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뒤에는 이제 이 차에 대한 파동이 만들어져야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들어왔었던 거래량만큼 지금 빠져나가는 형태의 거래량이 이제 만들어져야 되는데, 뭐 아직까지 완벽하게 다 빠져나갔다라고는 얘기할 수 없으나 지금 상당한 거래량이 먼저 터져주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꼭 말씀을 드리는 내용이 뭐냐면, 주식은 항상 가격이라는 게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 주어야 한다. 그래서 거래량이 들어오면은 매물이라는 게 꼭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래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매물이 만들어진 거고, 그 매물을 돌파할 때 통상적으로 거래량이 터질 수밖에 없어요. 그죠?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 자, 구천칠십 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인데요. 저는 내일 한번 팔천팔백 원, 제가 가격대 다시 적어드릴게요. 팔천구백 원, 구천 원 정도 구간이면 충분히 싸게 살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한번 드렸어요. 근데 이거 날짜가 언제냐면 시월 십사일이었습니다. 제가 수요일날 촬영했었던 영상이었었는데 어떻게 됐어요? 실제로 정말 팔천팔백 원과 팔천구백 원에서 충분히 싸게 살 수 있었던 가격 있었던 거 맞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주주분들한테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어떤 기준점들을 좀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주주분들이 꼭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지금 무슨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주식이라는 것 자체가 어차피 계속 꾸준하게 우상향의 흐름은 나오지 않아요. 이번에도 한라캐스트가 뭐예요? 상승하고 나서 살짝 눌렸다가 다시 돌파하는 모습이 만들어지는데, 저는 이렇게 눌릴 때 매수하는 걸 굉장히 선호합니다. 제가 이렇게 얘기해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육십 분 봉상으로 가가지고 지금 현재 화면에서 가장 두꺼운 매물만 찾아볼게요. 어디에요 지금? 구천 원 구간에 형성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지금 만 천 원 구간에 형성이 되어 있죠. 제가 지금 우리 주주분들한테 말씀을 드리지만 한라캐스트는요, 다음 주에 만 천 원이라는 가격대를 만약에 지켜주지 못하고 조정이 나오면은 지금 바로 얼마까지 조정 나오냐? 만 원 정도 구간까지 그냥 조정 나옵니다. 이거 분명히 기억하세요. 저 미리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라캐스트가 만 천 원이라는 가격대를 계속적으로 지켜줘야 되는 구간. 그리고 다음 주에 한 번 더 거래량이 빵 하고 터진다라고 했을 때는 만 천오백 원이라는 가격을 절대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눌렸을 때도 싸게 살 수 있고 올라갈 때도 비싸게 따라잡을 수 있는 거예요. 그만큼 지금 한라캐스트의 자리가 중요하다라는 거를 명심해 주셔야 되는데 이유는 하나입니다. 들어왔었던, 그러니까 가격이 올라가려면 거래량이 들어와야 되는데 이미 앞쪽에 들어왔었던 거래량이 있잖아요. 이거 매집이다라고 표현했었잖아요. 매집한 물량만큼 빠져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에 한라캐스트가 딱 보세요. 빠져나간 것 같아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뭐예요? 눌렸다가 또다시 돌파가 나오겠죠. 그러면 우리는 눌렸을 때 싸게 사면 되니까 걱정하실 거 없다고요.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거는 지금 추세 자체가 완전히 우상향의 흐름이에요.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뭐만 신경 쓰시면 돼요. 매매하기 편한 건 그냥 매물대만 신경 쓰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각 매물대가 지지선 역할을 하기 때문에 매물대에서 우리가 최대한 물량 싸게 잡아가면 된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고 싶었던 부분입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지금 미국에서도 뭐 중소은행들이 뭐 파산한다라는 좀 약간 안 좋은 소식들이 있는데 오히려 이럴 때일수록 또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다음 주에 같이 또 매수 매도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니까 먼저 제 영상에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그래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을 하셨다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한라캐스트 구독자분들한테 이런 식으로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은 이게 실시간으로 매수해도 좋다라는 매수 타점이 뜨는 거예요. 그리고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은 이렇게 매도하셔야 된다라고 또 표시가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은 매수에 대한 화살표만 있고 아직까지 파란색 화살표가 뜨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파란색의 이제 화살표가 나오면 우리는 매도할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 절대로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그래서 지금 다음 주 아마 월요일이랑 화요일이 진짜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보셨으면 꼭 지금이라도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니까 미리미리 구독이라고 꼭 두 글자 문자 남겨주셔야지 우리가 최대한 정말 백 원이라도 비싸게 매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한라캐스트에서 먼저 지금 중요한 가격대는 어, 어, 만 천 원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먼저 대략적인 목표가는 좀 알고 가셔야 됩니다. 요거 까-, 까먹으시면 안 돼요. 그래서 구독자분들하고 먼저 노랑과 파랑의 화살표를 가지고 어떤 식으로 우리가 또 재미있게 매매했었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나서 한라캐스트 최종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좀 크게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어떻게 매매를 하는지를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에서도 설명을 드렸었던 하나의 파동이라는 걸 우리가 어떻게 앞으로 공략을 해야지 우리 주주분들께서 돈을 버실 수 있는지를요. 예시 종목으로는 제가 시공테크라는 종목을 갖고 왔는데 제가 먼저 시공테크에 대한 영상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천칠백십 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이고요. 당시에 이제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아 가지고 눌렸기 때문에 제가 지금 먼저 바라보는 가격에서 시공테크의 눌림으로 잡을 수 있는 가격은 저는 조금 한 사천사백 원 정도에서 제가 잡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어요. 그리고 날짜를 보시면 사월 칠일 날에 제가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근데 어떻게 그러면 제가 이렇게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을 선정을 할 수 있었냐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제부터 중요한 얘기니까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주식은 항상 가격이 올라야지만 우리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구조란 말이에요. 근데 이 수익이 난다라는 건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 매수를 많이 하기 위해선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 주어야 한다라는 부분이에요. 저는 여기에 아이디어를 착용을 해가지고 바로 사람들이 매도를 많이 하려고 하는 구간이 어딜까? 그럼 바로 매물대라는 거가 우리 주주분들이 꼭 집중을 하셔야 되는 가격대더라는 거예요. 잘 보시면은 제가 여기에 아직까지 매물대가 지금 제가 설정을 안 해놨는데 노란색 화살표가 떠 있고 파란색 화살표가 분명히 떠 있는 걸 우리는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매물대라는 지표를 가지고 만들어 놓은 저의 화살표 지표인데 잘 보세요. 매물대 차트를 제가 켜보겠습니다. 자, 분명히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지 않았어요. 여기 네모칸에서는. 근데 매물대가 떡하니 자리 잡고 있죠. 그러면 여기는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 구간이다라는 거 맞나요? 그러면 실제로 요 매물대 아래서의 주가의 움직임은 어떻습니까? 굉장히 재미가 없어요. 그리고 결국은 매물대 돌파를 하니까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그 다음부터 시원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을 가져가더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맞습니까? 물론 중간중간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파란색의 화살표가 계속적으로 뜨고 있습니다. 왜? 주식은 항상 파동을 그리면서 움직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요 파동일 결정을 짓는 건 육십 분 봉상으로 가서 보시면 어때요? 우상향의 정배열로 상승한 것처럼 보이지만 분명히 중간중간에 눌림목의 구간을 계속적으로 만들어줬고요. 제가 아까 사천사백 원의 구간에서 매수해야 된다고 했었는데 사월 칠일 날에 실제로 저가가 사천삼백사십오 원까지 눌렸었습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사천사백 원 이하에서 매수할 수 있었던 기회는 저는 많았다라는 거를 우리 주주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그쵸? 그리고 다시 일봉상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앞쪽에서 결국은 한 차례의 물량의 매집이 진행이 되고 이 매집한 물량의 가장 두꺼웠었던 매물대 구간을 돌파를 하는 종목들만 우리 주주분들이 찾아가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주봉상에서도 똑같습니다.
자, 여기에 제가 매물대라는 차트를 딱 띄워놓으면 매물대 아래에서는 절대로 주가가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주주분들 입장에서도 매물대 아래에서 만약에 우리 주주분들이 지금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을 매매를 했다. 그러면은 요 매물대 라인 돌파할 때를 집중하셔야 되는 거예요. 요 매물대를 돌파를 못하면 가격은 어차피 위로 올라갈 수가 없다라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제가 눌림목을 공략을 할 때도 결국은 눌렸을 때 매수를 하는 거는 거래량이 들어오는 걸 확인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더 빠르게 시원한 상승의 흐름으로 가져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주주분들도 저하고 같이 매매하실 분들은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저한테 숫자 칠 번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이미 매집이 되어 있는 종목 중에서 매물대를 돌파하는 라인에 우리가 한번 집중을 해보자. 그래서 제가 거기에서 숫자 칠 번이라고 남겨주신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신규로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주분들께서도 항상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건, 아, 정말 매물대 라인을 돌파를 할 때 거래량이 실리는구나. 이 부분만을 저는 놓치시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공테크도 분명히 아무리 싸게 사천 원 구간에서 샀었다라고 하더라도 얘를 쭉쭉쭉쭉 위로 끌고 가기 위해서는 각 가격의 매물대 구간에서 거래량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를 가장 우선적으로 체크를 했어야 된다라는 부분인 거겠죠. 그래서 저도 매매를 할 때 기술적 분석뿐만 아니라 어떤 이슈에 대한 분석들도 같이 곁들이는 게 바로 투자에서의 가장 중요한 아이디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그리고 월봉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은 들어왔었던 거래량, 요 놈을 찾는 게 진짜 이 주식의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주주분들이 좀 크게 크게 상승을 먹고 싶다라고 하시면 바닥에 매물대가 깔려있는 종목들을 꼭 좀 선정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야지만 우리가 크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바닥에 매물대가 깔렸다라는 건 결국은 주식에서 매집이 이미 진행이 됐다라는 거고, 요 매집한 물량들을 지금 팔아먹기 위해서 이 차에 대한 파동을 일부러 그리고 의도적으로 만들고 있더라는 부분이겠죠. 여기까지 되게 내용 단순하게 정말로 설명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노란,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지표를 만들어 놓은 것도 결국은 각 가격에서 거래량이 만약에 빠진다. 주식은 거래량이 들어와야지만 가격이 상승한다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각 가격의 매물대 구간에서 더 이상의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눌림에 대해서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시공테크도 결국은 요 마지막 사월 달에 고점 구간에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더니 지금까지 완전히 그냥 나락을 가버렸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보세요. 머리 위에 매물대가 완전히 깔려버렸죠. 지금 딱 보시더라도. 그러니까 머리 위로 못 가는 겁니다. 요 매물의 압박이 계속해서 내려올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주주분들이 매매를 하실 때 계속 떨어졌을 때, 눌렸을 때 매매를 하면은 매매하실 때 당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어쨌든 간에 사자마자 바로바로 빨리 올라가려고 하면은 요 매물대 구간을 저는 절대로 놓치지 말라고 다시 한번 더 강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바닥에서의 매물대를 장악을 하는 종목들은 계속 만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유가 뭐예요? 매일 주식은 거래량이 터지는 매물이 만들어지는 종목들이 반드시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주분들도 오늘 영상을 통해서 아, 정말 거래량은 매물대 라인에서밖에 터질 수가 없겠구나. 그러면 요 매물대 라인의 밑에 있다 위에 있다의 주가의 위치에 따라서 우리 주주분들의 매매 방식만 한번 바꿔보자라고 저는 얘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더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그래서 저한테 숫자 칠이라고 남겨주시면 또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급등할 수 있는 애들로 제가 매수가 매도가 한번 지정해가지고 문자로 알려드릴 거고, 어, 처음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소액으로 한번 매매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익숙해지시면 그때 비중을 늘려가셔도 훨씬 더 매매하시기가 편하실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네, 좋습니다. 자, 요 매물대라는 거 절대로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제 기존에 설명하던 종목으로 넘어가서 최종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라캐스트 주봉상으로 와서 최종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주분들, 제가 정말 간단한 팁 하나를 알려드릴게요. 제가 급등하는 종목을 뽑아내는 방법인데, 항상 주식은 이렇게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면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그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통상적으로 거래량이 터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각 가격의 매물대를 돌파할 때는 거래량이 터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한라캐스트가 어쨌든 간에 로봇 관련된 이슈로 가격이 상승을 했었기 때문에 어차피 로봇에 대한 이슈가 죽으면 한라캐스트도 다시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또 새로운 종목을 찾아야 되는데 한라캐스트도 다시 재공략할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항상 매물대만 신경을 쓰시면 새로운 종목을 찾는 것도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라캐스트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다음 주에 만 천 원이라는 가격이 정말 중요하니까 절대로 까먹지 마시고, 그리고 어떻게 매수 매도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 또 알려드릴 거니까 다음 주에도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다음 주에는 우리 어차피 매도할 준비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놓치지 마시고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습니다.